난 준비 끝이야. 먼저 해도 되지, 미야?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이야. 꼭 너 같아, 슈지. 난 항상 매운 걸 먹으면 배가 아파. 그만 웃어, 미야. 너에게 있는 걸 보자. 킨더 초콜릿이야. 너무 기뻐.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알고. 슈지, 조용하고 비켜. 얘들아, 나 어떡해? 난 매운 고추가 걸렸어. 혹시 초콜릿이 맛을 덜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확인해봐야겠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니 서두르지 않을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우릴 속일 셈이야? 한꺼번에 먹어야지. 너가 화낼 줄 알았어. 좋아, 봐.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땀도 안 흘려. 어, 안 돼. 갑자기 속에서 불이 올라와. 보호막이 필요할 것 같은데? 못 참겠어. 너무 뜨거워. 아, 너 다른 방향으로 불을 뿜을 순 없겠니, 슈지? 미안, 제어가 안 돼. 나 어서 아무거나 마셔야겠어. 이제 괜찮아졌다. 휴. 드디어 멈췄어. 너무 신나. 근데 왜 웃는 거야, 슈지? 너 얼굴이 다 그을렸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이럴 수가. 내 초콜릿이 모두 녹아버렸잖아. 이건 정말 실수야, 실수. 거짓말하지 마. 이제 되돌릴 수 없어. 아하, 안에 무언가 남았는데? 우와, 이거 좀 봐. 또 다른 선물이 있어. 이건 행운이야. 어서 껍질을 벗겨보자. 이제 방해꾼이 없어졌으니 먹어볼까? 이런, 분수에 담그는 걸 깜빡할 뻔했어. 아마 훨씬 맛있을 거야. 나도 조금만 나눠줘. 꿈도 꾸지 마, 슈지. 너가 내 초콜릿을 녹였잖아. 욕심쟁이. 자, 여기 새로운 음식이야. 우리 함께 열어볼까? 봐봐, 이건 Pop It 장난감이야. 최고야.
Okay.
내가 먼저 만져볼래. 이상하네? 눌러지지가 않아.
What?
혹시 고장난 건가? 나도 몰라. 자세히 살펴봐. 어라? 나 구멍을 뚫어버렸어. 눈이 보여. 너무 이상한데?
Oh.
그나저나 내 Pop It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Wow.
아하, 이건 젤리야. 멋져. 그렇다면 내 것도 젤리지 않을까?
근데 왜 씹히지가 않지? 너무 질겨. 이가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아파. 얼굴을 맞아버렸어. 다음번에는 입에 아무거나 넣지 마. 이제 정신 차리고 젤리를 먹어야겠어. 초콜릿이 더 맛있게 만들어주고 있네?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어. 이런 맛은 처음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면 안 될까, 미야? 조금만 줘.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앉아서 놀기만 해야겠다. 잠깐, 나 무언가 생각이 났는데? 팝잇에 초콜릿을 채워볼게. 이보다 좋을 순 없을 거야. 헤이, 너 어디 가는 거야, 슈지? 초콜릿을 얼리려면 냉동실에 넣어야 해. 이제 됐다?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마 된 것 같은데? 이제 먹을 수 있겠어. 좋아. 이제 얼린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너 어디 갔던 거야, 슈지? 이제 모두 이해할 거야. 난 냉동실 안에 팝잇 초콜릿을 넣어두었어. 그리고 타일을 만들었는데 한번 볼래? 여기에 더 많은 초콜릿을 바를 수 있어. 됐다? 이제 먹어볼게. 입에서 거의 녹아내려.
Mm.
너무 훌륭해. 나도 조금만 먹어보면 안 될까? 그럴 줄 알았어.
Oh.
괜찮아. 나도 음식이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오, 귀여운 버튼들. 계속 계속 누르고 싶어. 중독성이 강해서 멈출 수가 없는걸? 도둑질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넌 팝잇이 필요 없잖아. 이리 내. 이건 내 거야. 넌 무슨 짓이야, 미야. 우리가 찢어버렸어. 슈지, 너 괜찮은 거야? 장난감이 망가졌네. 가져가지 말았어야 했어. 모두 너의 잘못이야. 하지만 반쪽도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쓸 수 있어. 기다릴 수 없어.
Okay.
가보자, 슈지. 이거 옥수수 알이잖아? 너가 운이 더 좋을지도?
Okay. Mmm.
아이스크림이야.
Yummy.
그렇네. 왜 인생은 항상 불공평해? 내가 너였으면 좋겠어. 나눠줄게. 정말? 고마워. 너 또 장난치는구나. 너무 재밌잖아. 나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찍어 먹어볼게.
Wow.
이렇게 맛있을 수가. 초콜릿과 정말 잘 어울려. 정말 에스키모 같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난 도움 없이 혼자도 할 수 있어.
훌륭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거의 마스터했어. 아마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맙소사. 여기 좀 추워진 것 같지 않아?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무슨 일이야, 미야? 이상하네. 아하, 그녀는 얼어버렸어. 글쎄, 오히려 좋은걸? 이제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을 거야. 미야, 나도 너만큼 잘 먹을 수 있다고.
음.
넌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어. 기다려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보여줄게. 이제 내가 녹여줄게. 가스버너가 도움이 될 거야. 어때, 미야? 괜찮아졌어? 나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됐어. 다행이야. 고마워, 슈지. 너가 날 살렸어. 근데 내 아이스크림 너가 다 먹었구나. 도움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줘. 그러지 뭐. 그럼 이 옥수수도 먹어버려. 초콜릿을 더해볼까? 확인해보자. 괜찮은 것 같은데? 하지만 지금은 별로야. 너 무슨 생각이야, 슈지? 옥수수로 요리를 해야겠어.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Oh.
근데 왜 후라이팬이랑 팬이 필요해? 아직도 모르겠어? 팝콘을 만들려는 거잖아. 그러려면 옥수수를 튀겨야 해. 이런, 얼굴로 날아와. 예상도 못했는데. 괜찮아, 일단 끄고. 접시를 준비하자. 너무 멋져. 훌륭한 생각이야. 너가 좋아할 줄 알았어. 옥수수가 변신을 했어. 이제 초콜릿 장식만 남았네. 지금 바로 넣어볼게. 역시 최고야. 이제 내 요리가 완벽해졌어. 눈으로만 봐도 분명 맛있을 거야. 믿을 수 없어. 더 먹고 싶어. 슈지, 우린 최고의 친구지?
음.
그니까 먹고 싶다는 말이지? 그러지 뭐. 너 그냥 던지고 있잖아. 조준을 좀 잘해봐. 받아 먹을 수가 없어. 미안, 내 시력이 안 좋아서. 거짓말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너무 지쳐서 그래. 팝콘 좀 줘. 내가 혼자 먹을게. 내 거잖아. 이거 놔. 봐, 너가 떨어뜨렸어. 입으로 어서 잡아야겠어. 너무 좋아. 이건 불공평해. 아니야, 공평한 것 같아. 바구니는 너를 줄게.
이제 새로운 음식이야. 내가 먼저 열게. 오호, 코카콜라네. 괜찮은데? 너 미소까지 짓고 있어. 너에겐 무엇이 있을까? 브로콜리, 이럴 수가. 나도 콜라를 줘. 불쌍한 것, 진정해. 비웃지 마, 미야. 난 전혀 웃지 않았어. 일단 당장 초콜릿으로 콜라를 어떻게 마실지 상상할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정말 상쾌한 맛인걸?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분명 내 음료가 더 맛있어질 거야. 좋았어. 병이 가득 찼어. 근데 왜 나오지가 않지?
Okay.
음료가 너무 걸쭉해졌나 봐. 일단 짜야겠어. 난 충분히 힘이 세니까. 근데 어디 간 거지? 뭐야, 얼굴이 다 더러워졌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걱정할 거 없어. 문제는 크지 않으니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대단해. 나도 좀 나눠주면 안 될까? 안 되지. 넌 브로콜리가 있잖아. 내 것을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야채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얼른 초콜릿을 부어줘야 해. 휴, 지독한 냄새. 이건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나에게도 강요하지 마.
Okay.
난 내일을 끝내야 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일단 날 믿어봐. 엄마야, 입에 넣기가 너무 무서워. 일단 빨리 끝내버려야겠다. 그러면 맛을 느끼기 전에 끝내야 해. 근데 어떻게든 일단 역겨운 건 사실이야. 양이 많이 남아있으니 최대한 빨리 먹어야겠어. 하지만 안 할 순 없지. 맞아, 그게 규칙이니까. 됐어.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만족하니? 우와, 너 배가 하마 같아졌어. 안 돼. 지금 뭔가 나오고 있어. 휴지, 제발. 공기를 망치지 마. 휴, 질식할 것 같아. 미안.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난 피자 한 판밖에 없어. 왜냐하면 나머지가 나한테 있기 때문인가? 아니야. 나한테 모든 피자가 있어. 이 탑 좀 봐. 응, 맞아. 너 피자탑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한 판뿐인데. 이건 불공평해. 그만 징징거려. 차라리 그냥 시작이나 하자. 내 피자가 제일 맛있었으면 좋겠어. 확실히 내 것이 더 맛있어 보이잖아. 맛있다. 여기 치즈 좀 봐. 치즈가 너무 좋아.
에이, 난 조각을 던지기 위한 쓰레기통이 아니야. 뭐야. 받아라. 에이, 왜 싸워야 하니? 난 고의가 아니었단 말이야. 나도 어서 피자를 고르고 싶어. 벌써 침이 고이고 있단 말이야. 난 손을 더럽히지 않고 더 빠르게 편하게 먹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맙소사. 대박. 그게 가능할 거라곤 생각조차 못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이걸 무슨 일이지? 넌 이제 안 먹겠지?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지. 너무 맛있다. 빨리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휴, 내 피자는 어디 갔지? 누가 훔쳤어. 그래, 누가 감히 그랬을까? 이런 도둑들, 부끄럽지도 않니? 난 부끄럽지 않아. 지금 많이 먹기 위한 방법만 생각 중이거든. 이제 내 맛있는 피자를 먹을 차례야. 밑에서부터 먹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어떻게 될까? 여기 뭐야? 우린 말했어. 하하. 응, 거의 피자 지진이야. 왜 우린 벌 받는 거야? 난 마늘 싫단 말이야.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넌 운이 없구나. 난 하나뿐인데.
Okay.
너 뭘 웃는 거야? 너가 첫 번째 차례야. 뭐 쉽네. 난 겁쟁이가 아니니까. 빨리 해치울 거야. 중요한 건 토를 안 했다는 거야. 어, 안 돼. 날 과대평가했나 봐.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야. 충분해. 또 뭐야? 끝까지 다 먹어야지. 난 심지어 너를 위해 특별 선물을 준비했단 말이야. 바로 마늘 포크지. 마늘을 넣고 입에 짜줄게. 아, 싫어. 묻는 게 아니야. 그냥 입을 열어. 아, 너무 역겨워. 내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넌 이해할 거야. 어이, 나에게도 나고 있어. 어우, 냄새야. 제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난 항상 껌을 들고 다니지. 와, 고마워. 이제 이 고통스러운 냄새 걱정은 없을 거야.
알렉스, 이제 너 차례야.
왜 내가 이걸 먹어야지? 와, 이건 멋진 목걸이 같지 않니?
속일 생각 그만하고 어쨌든 넌 그걸 먹어야 해.
좋아, 일단 불필요한 껍질을 까야 해. 나에겐 유용한 꽃병이 있지. 흔들어보자. 자, 이제 알맹이만 남았으니까 먹을 거야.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불쾌한 적은 없었어.
내 입에서 끔찍한 냄새가 나. 어떤 냄새로부터도 항상 빨래핀을 보호할 수 있어. 하지만 안 되면 넌 공기청정제를 사용해야 해. 공기청정제가 소용이 없어. 악취의 근원을 중화시켜야 해. 됐다. 하지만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 왜냐하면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거든.
일단 입냄새는 멈췄어. 좋아. 줄리, 뭘 기다리고 있어? 이제 너 차례야.
어렸을 때부터 난 참을 수 없었어. 내 얼굴이 만약 초록색이 되면 도와줘, 부탁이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서두르니?
조심해.
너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그럴 필요 없어. 그래도 난 빨리 먹어치우고 싶단 말이야.
맙소사, 이렇게 웃길 수가. 엄청 빨라. 줄리, 너 되게 멋지다.
아직 조금 남았어.
우와, 너 멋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끝. 이제 다 먹었어.
오, 이 냄새는 나조차 못 맡겠어. 줄리, 미안하지만 넌 고립돼야겠어. 우리 모두가 고통받을 거야.
어째서.
해냈다. 결국 냄새를 모두 없앴어.
그래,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만세! 이런, 난 또 운이 없군.
난 행운아야. 난 꽉 차 있다고.
우와, 봐봐. 누가 진짜 행운아인지. 대박, 이렇게 많은 껌을 가지게 될 줄이야.
밀라, 넌 제일 적게 가지고 있으니까 먼저 시작하자.
아마 이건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아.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알렉스, 너 차례야.
드디어 내가 먹어볼게. 무슨 일이야? 왜 아무것도 안 떨어지지?
알렉스 사탕이 안 나오나 봐.
오, 됐다. 이런, 탁자에 다 떨어졌네. 빨대를 사용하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줄리, 너만 남았어.
난 한 통만 가진 게 아니라 전체 박스를 가지고 있지롱. 그래, 여기 모두 충분해. 와, 여기 전부 내 거야. 난 틱탁이 너무 좋아. 그래서 빨리 먹을 거야.
이런, 우리는 나눠주지도 않네.
걱정 마. 나한테 하나를 훔칠 방법이 있어. 짜잔, 껌은 우리 거야.
너네 멈춰. 부끄럽지도 않니? 증거 있어? 증명해봐, 그럼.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내 복수는 무서울 거야?
손들어. 받아라. 어때, 너네? 이제 어떻게 훔쳤는지 기억이 나니?
밀라, 이건 어차피 사탕이야. 얼른 먹어버려.
맞아.
맛있다.
뭐야? 틱탁을 다 써버렸어. 난 모두 잃어버렸잖아.